오늘은 코드보다 여러분이 좀 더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스킬, 하지만 스터디코드 스타일대로 CODE급 스킬 하나 준비했습니다. 공부일기를 써보자 라는 얘기입니다. 공부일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. 매일매일 그날 공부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겁니다. 내 오늘 공부에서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, 못했다고 생각하는 점, 그 내용 막 수학 공식을 쓰는 게 아니고요. 쉽게 말하면 방법에 대한 평가를 할까요? 아, 나 수학 공부 요 방법을 썼더니 되게 잘 먹혔어. 아, 내가 문제지를 바꿨는데 뭐가 안 먹혔어. 그리고 거기다가 왜 잘 먹혔을까? 왜 안 먹혔을까? 아, 내일은 내가 뭘 바꿔야 될까? 라는 어떤 그날 내 공부의 어떤 방법이라든가 효과에 대한 평가를 일기처럼 써보는 거죠. 원래 일기도 그렇잖아요. 틀린 문제에 붙이는 오답노트 만들라는 게 아니라 그날 공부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평가를 한번 하는 거. 이 공부 일기라는 겁니다. 이게 근데 굉장히 좋은 스킬인 게 여러분한테 어떤 위력을 발휘하냐면, 어쨌든 제가 스킬을 추천할 때는 그 밑에는 절대적인 기준인 코드가 있기 때문이겠죠. 이 코드는 뭐에서 비롯된 거냐면 메타인지에서 비롯된 겁니다. 메타인지는 뭐냐면 최상위권들이 발달되어 있는 아주 독특한 뇌입니다. 공부를 해요. 여러분이 수학 공식을 열심히 공부하는데 이거를 마치 내 뇌를 둘로 나눠서 또 다른 내가 끊임없이 평가하는 겁니다. 잠깐만, 너 수학 공식이 너무 빠져있는데 꼭 공식을 그렇게 공부해야 될까? 너 지금 수학 공식을 연습장에다 10번 쓰고 있는데 왜 10번을 꼭 써야 되니? 즉, 내 공부에 대해서 그 방법과 방향성을 평가하는 뇌랄까요? 이 메타인지 엄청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최상위권이 되느냐 아니냐는 선천적인 IQ 아니에요. 얼마나 공부를 오래 했느냐, 물론 기본적인 성실성은 중요하지만 그것도 아니에요. 이 메타인지로 얼마나 내 공부를 계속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느냐, 평가, 보완, 수정, 이걸 얼마나 잘하느냐가 최상위권의 가장 유의미한 차이라고 이미 연구 결과는 끝났어요. 근데 여러분 보고 이 뇌를 발달시키라고 하잖아요. 제가 지금 비유도 뇌를 뭐 두 개로 나눠서 수학 공부하고 있는데 또 다른 뇌로 막 한다. 이거 나중에 하다 보면 정신 분열이 올 수도 있어. 그죠? 그래서 좀 더 손에 잡히는 스킬로 말씀드린 거죠. 뭐냐? 공부할 때 하되 마지막 끝나고 일기로 쓰면. 그죠? 머리로 생각하는데 또 일기로 쓰면 뭐가 됩니까? 일기로 쓰는 순간 내가 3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좀 더 볼 수 있죠. 마치 무슨 얘기냐면 친구 방법을 컨설팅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여러분이 친구 방법에 대해서 야, 너 근데 수학 공부를, 공식을 항상 연습장에 10번씩 쓰던데 그거보다는 수학 공부는 이게 핵심이니까 10번 쓰지 말고 그 시간에 차라리 오픈북으로 공식을 펼쳐놓고 하는 게 낫지 않겠니? 친구 건 그렇게 쉽게 평가가 되죠. 왜냐면 남이니까. 그죠? 이게 메타인지예요. 그걸 나로 돌리면 돼. 복잡하시죠? 다시 최상위권의 가장 큰 시크릿, 가장 그들의 본질인 메타인지를 제가 스킬로 구현해드린 거다라고 해서 공부일기를 써봐라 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요. 이것도 제가 수차례 말했는데 여러분이 와닿지 않더라고. 그러니까 이거를 시각화 안 하고 말로만 머리로만 끝내서 그래. 시각화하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. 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그리고 끊임없이 평가하는 걸 시각화라는 기술을 통해서 한번 해봐라 라는 의미에서 공부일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물론 근데 이걸 막상 작성하다 보면 여러분이 이런 어려움에 부딪히긴 할 거예요. 자, 제가 오늘 수학 공부 공식을 뭐 10번 연습장에 썼어요. 이게 맞는가? 이거를 평가하려면 일단 1번 감으로 해야죠. 뭔가 10번 썼는데 왠지 공부가 잘 안 되는 그 느낌? 근데 감이라는 거는 조금 애매하잖아요. 왜냐면 맞아, 여러분 느끼는 게 당연해. 평가를 하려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지. 수학 공부의 정답으로 봤을 때 공식을 10번 쓰는 건 틀렸어. 내일부터는 공식을 쓰지 말고 오픈북으로 공부하자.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평가를 하려면 절대적 정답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주고 평가만 하라고 하니까 애들이 상중하위권 친구들이 하다가 지쳐버리는 거지. 못하는 거지. 그래서 이걸 찾아내. 실제로 최상위권들은 이 기준이 있어요. 완벽한 수학 공부의 기준이 있고 그걸 가지고 내 스킬을 평가하기 때문에 평가가 되고 바꾸는 거거든. 그죠? 요거는 좀 정립이 돼야 되는데 요건 여러분이 혼자서 한번 일단 찜찜함부터 시작해요. 왜 내가 공식을 10번 썼는지 안 되는 이 느낌은 뭐지? 그 왜일까를 분석하다 보면 수학 공부의 정답이 나올 수도 있고 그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되면 저희 스터디코드 같은 것을 활용하면 되는 거죠. 여러분이 뭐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시든 유료 강의를 활용하시든. 알겠죠? 근데 요거는 좀 뒷얘기고 일단 제가 오늘 전달하고 싶은 것보다 메타인지를 공부 일기라는 스킬로 한번 활용해봐라. 매일매일. 또 매일이 귀찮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걸 쓰잖아요. 아, 요거 한번 해보세요. 굉장히 여러분 공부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유용한 스킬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헐! 저 공부일기 내가 매일 하고 맨날 하고 있었던 건데. 그죠? 만약 그냥 뭔가 왠지 좋은 것 같은 감이었다면, 무의식적인 좋은 느낌이었다면 제가 의식화해드린 거죠. 그러면 내가 하고 있던 거에 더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겠죠. 또는 공부일기를 잘못 쓰고 있었다면 오늘 제가 말한 걸 가지고 아, 내 방법을 평가하고 보완하고 수정하는 쪽으로 써야겠구나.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스터디 코드의 존재 이유죠. 여러분이 어떤 스킬을 쓰고 있어. 근데 그 밑에 있는 코드를 모르고 스킬을 쓰면 하면서도 확신이 없어서 막 들쭉날쭉 딴 이상한 스킬로 막 쫓아가기도 하고, 또는 왜인지를 모르고 쓰다 보면 그 스킬도 아주 세심하게 잘못 쓰고 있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공부 잘하는 친구들 또는 막 그 유튜브 채널에 있는 명문대생들의 그 스킬이 좀 위험한 게 그걸 겉으로만 따라하잖아. 실제로 나중에 비교하잖아요. 미묘하게 달라. 왜 그럴까? 이 코드를 알고 쓰는 거랑 모르고 쓰기 때문에 차이죠. 오늘 제가 말한 메타인지라는 원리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미묘하게 틀린 부분이 있는지까지도 잡으세요. 그러면 완벽한 스킬이 될 겁니다. 알겠죠? 저도 하고 있긴 했는데 방법이 좀 달랐네요. 당장 고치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 코드를 제대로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이런 얘기 나올 때마다 전 뿌듯합니다. 이미 뭔가 방법을 쓰는데 찜찜한 사람들, 그것도 애매모호한 막연함이잖아. 그거를 확신으로 또는 그 미묘한 세부적인 걸 조정해서 완벽한, 완전한 확신의 스킬로 만들어주는 것. 그것이 또 다른 스터디 코드의 존재 이유죠.